아, 타치아이 끝냈는데 벽 네 군데나 잡혔어요. 아, 너무 돈 까이게 생겼어. 어, she is so 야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래도 이거 있어서 좀 괜찮지 않아?
짜잔. 이거 뺏어가요.
아포카토.
아,
먹고.
하나당 중.
내 피살리 선글라스 가져왔어야 했는데.
색 깨셨잖아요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終わります。前のボタンでお呼びください。失礼いたします。
음.
역시 맛있어.
아.
봐봐요.
무서워요. <laughs> 아, 너무 많아. 사람이 너무 많아서. 저 안에는 샤론이가 아디다스 옷을 입어보고 있어요.
아니, 이걸 있는데 왜 지문이 없냐고.
저요? 저 그냥 아... 다니다 말고 이제 내일 제출할 피씨알 증명서 뽑았어요. <laughs> 아, 이런 것을. 아니, <laughs> 샤론이가 앉은 자리에 저렇게.
어, 여기 뭐 벽에 이렇게 앉아야 돼. 빨리 찍으세요. 먹고 싶어요.
만두가 조금 쬐끔해요. 아니, 여러분, 저희 너무 부실했는데 샤샤가
찍었어?
아니? 못 찍었어요. 어, 오렌지 주스 아니요. <laughs> 깜빠이 하자. 깜빠이. <laughs> 짜란짠짠. 마지막 미야시타파크.
아, 아니, 거기 지나가다 어떤 남자애들이 이 맥주 필요하냐면서 필요 없다는데 샤란이가 두 개 받아왔어.
바이 감자 바이.
바이. <laughs> 여러분 안녕.
지금까지 감자의 브이로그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러분 제 마지막을 함께 해주는 샤샤를 보고 계세요.
어, sad.
안녕.
어, so sad.
정말 미치겠다. 어.
아침 다섯 시 삼십삼 분 저 지금 일어나서
라라라. 바이바이.
빨리 가.
スカイライナー券が必要です。お手持ちのスカイライナー券に記載されておりますお席におかけ。
Bound for Narita Airport via the Narita Sky.
아니 저 휴대폰 심 반납하러 해야 되는데 엄청 근무라서 못 들어가겠네?
Please take reservation the nearest cabin crew.